여러분, 오늘은 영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자동차 톱 5를 소개할게. 놀랄 준비하거라.
상혁아, 저번에 빌린 500원 아직도 못 받았다. 오늘은 독수리 권법으로 너를 제압할 거다.
코리당당 송당당 수구수구당당 송당당 소리소리 마소리리 이리 오너라. 물고기처럼 되기 싫으면 얼른 갚아라.
5위는 바로 미니 쿠퍼. 작지만 강한 녀석이야. 가히 영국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지. 영국의 좁은 골목을 쏘다니기에 딱 좋아. 4위는 포드 퓨전. 맞아. 생각보다 인기 많아. 저렴한 가격과 뛰어난 연비 덕분에 학생부터 가족까지 모두의 사랑을 받지. 3위 롤스로이스 팬텀. 인생에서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차지. 럭셔리하게 차를 몰고 싶다면 이 차지. 2위는 재규어 F타입. 슈퍼카 못지않은 성능과 디자인. 영국 도로에서 달리면 시선 강탈 감탄사를 부를 수 있는 차야. 대망의 1위는 뭐겠어? 바로 랜드로버 디펜더. 오프로드의 황제. 이 차를 모는 순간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. 이렇게 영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자동차 톱 5를 알아봤어. 다음에도 좋아하는 주제로 돌아올게. 안녕. 오늘도 구독, 좋아요 부탁할게.